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사연은 조강지처를 벌인 남편을 향해 재산 분할에 한판 승부를 하는 어느 한 아내의 사연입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취해 보실게요. 초등학생 두 자녀를 둔 싱글맘입니다. 지금은 어디 가서 돌아온 싱글이다, 남들보다 아주 빨리 졸혼했다라며 우스갯소리로 편안하게 말하고는 하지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뻔뻔한 전 남편과 그 내연녀 때문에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냈었고 전 남편과의 재산 분할 때문에 두 번의 법정 소송을 진행하는 등 아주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이렇게 용기를 내서 사연을 보내는 것은 이혼할 때 남편과의 재산 분할에서 피해를 보시는 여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입니다. 고단했던 제 혼인 생활과 이혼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일찌감치 대학생 때부터 칠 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고 삼 년 만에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부유하지 못했던 집안 사정에서도 칠 급 공무원에 합격했으니 부모님의 자랑이 되었고 없는 살림에 마을 사람들에게 잔치까지 베풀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게 더 이상 원하는 것도 바라는 것도 없다 하시며 용돈 보낼 생각하지 말고 월급 착실하게 모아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는 것만을 생각하라고 하였었죠. 저는 대학 때 공부만 했던 터라 저를 잘 꾸미지도 못했고 그 흔한 소개팅 한번 한 적도 없었는데 좋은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도 몰랐고 멋진 남자와 연애나 결혼 같은 그런 행운이 또 올까 늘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예상은 적중했고 시청 공무원이 된 몇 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된 연애를 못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옆 부서 친한 언니의 남편 친구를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친한 언니 말로는 사람이 워낙에 말쑥하고 성격도 좋고 더군다나 집도 잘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에 비해 전 외모도 그다지 스타일도 그다지 집안도 그저 그랬기에 처음에는 부담스럽다며 거절했네요. 그랬더니 친한 언니는 여자가 칠 급 공무원이면 서로 데리고 가려고 그러지. 넌 세상 물정 몰라도 너무 몰라. 너 사정은 내가 아는 한에서 다 얘기했고 그 남자도 별 문제 안 된다면 오케이 했으니까 만나서 한번 잘 해봐. 너도 얼른 결혼해야지. 남편의 첫인상은 언니의 말 그대로였습니다. 구김 없었고 활달했고 신체도 건장했습니다. 한눈에 반한다는 말이 실감 나더군요. 다행히 남편도 저의 좋은 점만을 보아주었던 것 같습니다. 일 년 정도 교제하다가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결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저는 집안 사정이 넉넉하지 못한 터라 그동안 제가 모은 돈만으로 결혼을 해야 한다고 남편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리고선 이천만 원의 신용대출을 받고 남편에게는 총 오천만 원을 넘겨주었죠.
남편은 흔쾌하게 본인이 다 알아서 할 거라며 저에게 아무런 신경도 쓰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다음날 시어머니께서 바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아들한테 너가 주었다던 돈 받았다. 근데 너가 준 오천만 원으로 무얼 해야 할지 모르겠네. 네 돈 보태서 집을 얻어주라는 거니? 아니면 결혼식 행사 비용으로 쓰라는 거니? 아들 말로는 오천만 원이 너의 전 재산이라고 하던데 사돈 양반들께서는 별도로 말씀이 없으시다니? 도대체 이 돈으로 뭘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서 그래. 우리가 이 돈으로 어떻게 주면 되겠니? 아마도 남편이 제 사정을 제대로 시부모님께 설명을 드리지 않았었나 봅니다. 저는 저희 집 사정이 넉넉하지 못하며 부모님께서는 논농사 조금 지으시는 사정으로 저에게 결혼 비용으로 많이 해주시긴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정말 면목 없어요. 저는 남편이랑 원룸에서 시작해도 되고요. 제가 공무원이다 보니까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결혼식장을 저렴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 밖에 다른 거는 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예산 안에서 결혼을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공무원이니까 제 일신상의 문제만 없으면 일은 정년 때까지 계속 할 수 있거든요. 살면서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최선을 다할게요. 결혼 비용으로 돈을 너무 적게 들여 정말 죄송합니다. 공무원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말끝마다 공무원 부심은. 알았다. 결혼 준비는 너가 준 돈 포함해서 내가 알아서 하마. 집이랑 살림살이랑도 내가 알아서 준비할게. 다만 결혼식장은 네 시아버지 체면도 있고 손님들도 많이 올 테니까 강남 쪽에다가 잡으마. 이런 부분까지 너희 집 상황을 생각해줘야 하는 건 아니지? 대신 폐물이랑 꾸민비는 생략한다. 말투가 어찌 되었든 간에 저는 진정으로 시부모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신혼집으로 남편과 제가 출퇴근하기 아주 적당한 장소에 제법 큰 평수의 아파트를 아예 사주셨고 살림살이도 값비싼 것들을 많이 넣어주셨습니다. 저는 너무나 감격했고 살면서 평생 동안 시댁에 잘하겠다고 다짐했죠. 결혼식은 잘 마쳤고 곧이어 연년생으로 아이 둘을 낳았습니다. 요즘 너처럼 결혼하는 며느리가 어딨니? 어쩜 그렇게 해온 게 하나도 없는지. 남자 잘 만나고 시댁 잘 만나서 네가 제일 봉 잡았다. 내가 다른 친구들 며느리 뭐 해왔다고 할 때마다 아주 그냥 할 말이 없어서 친구들을 다 안 만나 친구들을. 시댁과는 크게 문제없이 지내긴 했지만 시어머니께서는 종종 저보고 빈손으로 시집 왔다는 말씀을 하고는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너 같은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남자 잘 만나서 신간 편안한 거라고 세뇌시키고는 하셨어요. 꼭 가족 모임이 있을 때면 한마디씩 툭 던지시는지라 창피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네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그게 사실이었으니까 그냥 귀 닫고 묵묵히 듣고 있을 수밖에는 다른 방도가 없었습니다.
한 번씩 삐딱하신 시어머니의 말씀 빼고는 딱히 시집살이를 했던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이 저희 가정생활에 침범하거나 권위적인 모습으로 무언가를 강요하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남편은 엔지니어로 알만한 대기업 계열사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했는데 둘째를 출산하고 얼마 뒤 회사에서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진다고 자신의 설 자리가 줄어드는 것 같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이직도 고려했으나 그건 임시방편 밖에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고심 끝에 국제품질검증 자격증을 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자격증은 국내에서도 몇몇 가지고 있지 않은 희소성이 있는 자격증이더군요. 대신에 공부할 것도 많아서 직장을 다니면서 하기는 빠듯했고 남편 또한 지금의 직장에 큰 미련을 두지 않는지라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에 집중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내심 남편이 집에 있으면 아이들 돌보는 것을 도와주겠거니 하고 기대를 했습니다. 사실 남편은 집안일과는 담을 쌓은 사람이었어요. 제가 임신 중일 때도 아이를 갓 출산했을 때도 육아를 하는 동안에도 남편은 집안일을 하거나 아이를 돌봐주는 일이 없었지요. 그런데 남편이 직장을 관두고 집에서 공부를 한다고 하니 가사분담을 기대할 수밖에요. 그러나 그 기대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안일에는 거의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인데다가 직장까지 관두고 집에서 공부한다는 사람한테 스트레스 주기는 싫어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제가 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집안일도 도맡아 했습니다. 남편은 직장을 그만둔 지 한 달이 지났지만 퇴직금을 주지 않았어요. 넌지시 물어보니 퇴직금은 주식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주식 잘 되면 생활비를 많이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공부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도록 저의 생활은 나아지는 것 없이 더 힘들어만 갔습니다. 여전히 남편은 집안일은 일절하지 않았고 하다못해 아이들의 어린이집 등 하원도 도와주질 않았죠. 주식해서 생활비 주겠다고 하였으면서도 일 년째 제게 생활비를 일 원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찌할 도리가 있나요? 남편과 시댁 덕분에 이렇게나 잘 살고 있는데 이까짓 거로 섭섭해하면 배은망덕하다고 저 스스로를 탓하였습니다. 그래도 조금 바뀐 것이 있다면 남편이 주식 동호회에 가입하여 활동을 하면서 부쩍 외출이 많아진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활달한 성격의 남편이 공부한다고 집안에만 있으면 혹시 우울증이라도 오지 않을까 하고 내심 불안했던 터에 동호회 활동을 한다고 하니 오히려 다행인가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주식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생활비 안 줘도 되니까 무리하게 돈 굴릴 생각하지 말라며 가끔 친구들도 만나서 술 한잔 하라고 응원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의 행동이 수상쩍었습니다. 저는 항상 출근 전에 남편이 아침밥과 점심밥을 꼭 챙겨 먹기를 바라며 아침밥은 식탁 위에 차려놓고 점심밥에 먹을 반찬은 하나하나 따로 담아서 랩핑을 하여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그러면 꺼내서 먹기만 하면 되었죠. 물론 간간히 나가서 점심을 먹고 들어오는 때도 있기는 하였지만 퇴근해서 집에 들어와 확인해보면 집에서 밥을 먹는 횟수가 현저하게 줄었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요즘 왜 차려놓은 아침밥이랑 점심밥을 안 먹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마음 맞는 주식 동호회 회원들이랑 아침에 만나서 매매 전략 세우고 장 끝날 때까지 같이 있으면서 밥도 먹고 한다고 하더군요. 요즘 시험 공부를 너무 소홀히 하는 거 아니에요? 주식도 좋지만 그게 생계수단이 아닌데 너무 그쪽에 올인해 있는 것 같아요. 시험도 몇 개월 안 남았는데 그간의 노력 헛되게 하지 말고 마음 다잡고 시험에 집중하는 게 어때요? 저 되게 불안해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일 년 이상 고생한 거 헛수고 될까 봐서요. 지금 내게 생계수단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 공부하는 동안에 너가 생활비 좀 책임졌다고 고생 많았다느니 불안하다느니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참나, 내가 빨리 자격증을 따서 삼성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주식으로 대박을 내든지 해야지 원. 내가 일 년만 더 공부하겠다고 하면 너는 날 아주 기생충 취급하겠다. 네 밥 축내지 않을 테니까 앞으로 내 밥 하지 마. 밖에서 다 해결할 테니까. 황당했습니다. 저는 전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닌데 엉뚱하게 해석하고 엄청 흥분하더군요. 남편이 간혹 짜증을 부리기는 했지만 제게 큰 소리를 친 적은 별로 없었는데 이게 아마도 퇴사 후에 집에만 있으면서 괜한 자격지심만 생기지 않았나 싶더군요. 저는 싸움이 더 커질까봐 제가 말실수했다고 미안하다고 싹싹 빌면서 달랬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의 반응은 냉랭했고 그 뒤로 저보다도 더 늦게 귀가하는 때가 많아졌습니다. 그 뒤로도 저와 남편과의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는 남편이 작은 방으로 침구를 옮겨서 생활하였습니다. 뭔가 찝찝하고 이상한 상상도 들었으나 애써 제 자신을 탓하며 빨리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기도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 시청에 반차를 내고 일찍 귀가했던 날이었습니다. 주차를 하려고 지하 주차장으로 갔는데 주차열 맨 끝에 남편의 차가 보였어요. 전 엘리베이터 옆에 주차를 하고 바로 올라가려다가 그냥 저도 모르게 남편의 차 쪽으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멈춰설 수밖에 없었어요. 차 안에는 남편이 있었고 그리고 누군가와 같이 있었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살금살금 다가갔는데 남편이 누군가와 키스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말았어요. 저는 휘청거리며 주저앉았고 한참이나 그 광경을 숨어서 지켜봤습니다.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나 차에서 여자가 내렸습니다. 그리고는 옆에 주차해둔 차를 타고 유유히 사라지더군요.
저는 정신을 차리고 얼른 집으로 들어갔고 옷도 갈아입지 않고 침대에 누워버렸습니다. 얼마 후 남편이 들어왔고 저보고 오늘은 왜 일찍 퇴근했냐고 놀라면서 묻더군요. 가증스러웠고 따지고 싶었지만 목소리를 가라앉히고 몸이 좀 좋지 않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자고 있는 틈을 타서 차키를 가지고 남편의 차에 갔고 블랙박스의 칩을 빼내왔습니다. 저는 다음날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등원시키자마자 제 차를 몰고 한강변에 가서 노트북으로 블랙박스를 확인했습니다. 그 안에는 일 개월 안에 남편과 어떤 여자가 키스하는 장면은 물론이고 입에 담기 민망한 장면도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평소에 치밀한 성격의 남편이 차에 있는 블랙박스가 양방향인 것을 간과했던 모양입니다. 배신감에 치를 떨어야 했고 절대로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확인은 해야 했기에 일단 그 여자를 만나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차를 돌려 다시 아파트 지하 주차장으로 가서 남편 차가 바라보이는 곳에 주차를 한 채 반나절을 기다렸습니다. 열한 시쯤 되었을 때 남편이 어슬렁거리며 차 안으로 들어가더군요. 잠시 후 그 여자의 차가 남편 차 근처에 주차를 하더니 남편의 차로 갔고 한참을 차 안에서 시간을 보낸 후에 자신의 차를 타고 지하 주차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재빨리 그 여자의 차를 쫓아갔는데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 멀지 않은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차에서 내리는 그 여자를 재빠르게 붙잡았고 그 여자는 처음엔 당황한 듯 했다가 곧 제가 누군지 아는 눈치였습니다. 여자가 먼저 나가서 이야기하자고 하더군요. 저와 그 여자는 아파트 단지를 빠져나왔고 그 여자가 택시를 타고 좀 멀리 가자는 제안에 따랐습니다. 아마도 주변의 눈과 입이 두려웠었기 때문이었겠죠. 그렇게 한적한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도대체 당신 정체가 뭐죠? 왜 내 남편을 꼬드겨서 집안을 파탄시키려고 해요? 유부남인 거 몰랐다고 하지 마요. 당신 대답에 따라서 간통죄로 확 고소할 수도 있어요. 이보세요. 당신 남편이 하도 만나달라고 조르고 졸라서 어쩔 수 없이 만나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꽃뱀 취급하지 마세요. 오히려 당신 남편이 제게 제비짓을 한 거라고요. 저도 남편과 자식 있는 몸이에요. 모욕은 삼가해주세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당신이 그 남자 조용히 놔주면 나도 지금 남편이랑 이혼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 이야기해서 당신에게는 위자료도 두둑히 주라고 해줄 테니까 우리 피차 힘들게 싸우지 말고 교양인답게 행동하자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서로 이득되게 해요. 뻔뻔하기가 그지없었습니다. 그 여자랑 대화하는 것 자체가 치욕스러웠어요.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은 그 여자와 이미 이야기를 마쳤는지 담담하게 일이 이렇게 되었다며 합의 이혼하자고 하였습니다. 제게 위자료를 얼마를 주면 되겠냐고 하더군요. 무릎을 꿇고 빌어도 모자랄 판에 위자료를 줄 테니 합의 이혼 해달라니요. 저는 일단 보기 싫으니 남편에게 나가라고 했고 남편은 그 길로 미련도 없다는 듯 짐을 싸가지고 나갔습니다. 저는 넉넉고 맥없이 당하기는 싫었고 비련의 이혼녀가 되기는 더더욱 싫었습니다. 그렇다고 그 여자를 간통죄로 고소하여 한풀이를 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 여자도 제 아이와 같은 또래 엄마인데 비록 모르는 아이지만 가혹하게 상처 입힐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여자도 그녀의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다더군요. 저는 남편과의 이혼에 집중하기로 하였습니다. 제가 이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는 남편으로부터 아이를 지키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최대한으로 받을 수 있는 만큼의 돈을 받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말대로 합의 이혼에 응했고 간통죄로 고소하지 않는 조건으로 첫째, 아이들의 친권자 및 양육권을 넘길 것과 둘째, 위자료로 일억 원 줄 것과 셋째, 양육비로 아이들이 성인에 이를 때까지 매달 삼백만 원씩 지급할 것, 넷째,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의 저로의 명의 이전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조건이라며 펄쩍 뛰더군요. 당신의 내연녀가 말 안 하던가요? 당신과 조용히 이혼해주면 제가 충분히 먹고 살 만큼 돈을 챙겨주기로 했는데 그냥 없었던 일로 하고 간통으로 둘 다 고소할까요? 당신이 돈을 마련할 수 없으면 그년이랑 같이 돈을 모아서 날 주던가 아니면 같이 깜빵에 들어가서 징역을 살던가 알아서 하세요. 근데 징역 살고 나오면 일자리나 구할 수 있겠어요? 남편은 무섭게 절 쏘아보며 두고 보자고 하더군요. 며칠 뒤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모두 합쳐서 당장 일억 원을 줄 테니 애들 넘기고 합의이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애미야, 지금 그 집 내가 해준 거다. 네가 소유권을 주장할 이유가 없는 건 알고 있지? 언감생심 욕심을 부려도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욕심을 부리니? 이래서 없는 것들은 집에 들이면 안 되는 건데 내가 아주 후회 막심이다. 말 나왔으니 너가 좀 잘했으면 애가 그랬겠니? 별것도 아닌 공무원이라고 힘주면서 좀 더 보탬 되겠다고 공부하는 애 얼마나 닥달을 했으면 다른 여자한테 정을 주겠니? 내 아들이 백 퍼센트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너 잘못이야. 이런 일이 있으면 가족끼리 상의하고 좋게 풀어볼 생각은 안 하고 당장 이혼부터 하겠다고 한다는 거 보니까 네가 이혼하면 일확천금을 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본데 택도 없어. 만약 너가 간통이다 뭐다 내 아들 앞길 망치려고 들면 내가 너 가만 안 둘 거다. 청와대 게시판이면 시청 게시판이면 네 만행 내가 싹 다 올려서 아주 한국에서는 살 수도 없게 만들 테니 그런 줄 알고 내가 교양 있게 대할 때 이쯤에서 조용히 이혼해라. 시간은 많이 주지 못하니까 내일까지 답변 다오.
말 다 하셨나요? 근데 어머니 그 불륜녀랑 짜셨어요? 교양이 노눈하시게요? 별로 교양도 없으시면서. 그리고 어머님의 그 말 같지도 않은 말에 일일이 대꾸하기 싫으네요. 그 잘난 아드님이랑 새 며느리 될 년이랑 상의해서 제 요구 조건 수용에 대해 내일까지 말해주세요. 저도 시간 많이 못 드려요. 그리고 저는 이미 제 변호사 통해서 간통 고소장 작성 다 끝났거든요. 그쪽 대답 여하에 따라서 접수할지 말지 결정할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다음날 남편에게 연락이 왔고 제가 간통 고소를 안 하는 조건으로 친권자와 양육권 및 매달 양육비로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월 백만 원씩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위자료와 재산 분할에 대하여는 법정에서 가려보자고 하더군요. 애초에 저도 제 아이들과 그 여자 아이들 때문에라도 간통 고소는 안 하려고 했기 때문에 남편의 제안을 수용했습니다. 그리고는 치열한 재산 분할 싸움에 들어갔지요. 일 심 재판에서 남편과 시어머니는 남편 명의 아파트는 신혼집으로 마련해 준 것으로 공동재산에 포함되지 않으며 오히려 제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배려했기 때문에 혼인기간 중 적립된 제 공무원 연금을 분할해달라고 하더군요. 아마도 이걸 노리고 처음부터 법정에서 재산 분할에 대해 가리자고 했었나 봅니다. 참으로 영악한 인간들이었습니다. 저는 판사님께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 남편은 가사와 육아일에 일절 분담한 적이 없으며 최근 이 년간 직장을 그만두고 공부한 이래로 생활비 지원이 일 원도 없었고 가계 생계 등 실질적인 가정의 역할은 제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공무원 생활에 남편의 배려가 없었음을 주장했습니다. 결국 일 년여의 재판 끝에 판결이 나왔는데 제가 일억 원을 남편에게 주면 현재 살고 있는 육억 원 상당의 집을 제 명의로 소유권 이전해 주어야 한다는 판결이었습니다. 판결이 다소 아쉬웠던 점은 결국 혼인기간 중 제가 적립했던 공무원 연금의 일부를 남편에게 주어야 한다는 점이었는데 그걸 제외하더라도 오억 원은 이득 본 셈이니 나름 만족을 했지만 저의 목표는 남편을 벗길 수 있는 데까지 탈탈 벗겨내는 것이었기 때문에 즉각 항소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주어야 한다던 일억 원은 절대로 주고 싶지 않았죠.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보고 욕심이 끝이 없다며 막말까지 더해 비난했지만 저는 그러던지 말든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이심 재판에 가서는 남편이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 및 그걸로 주식을 해서 얻은 이익과 남편이 결혼 전부터 모아놓은 비자금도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된다고 주장했고 이심 재판부에서는 남편이 가사 노동 및 육아 돌봄을 하지 않는 대신에 돈으로라도 보상해야 한다며 결혼 전에 형성한 남편의 재산도 공동 분할의 대상으로 보아 제게 일억 원을 더 주어야 한다는 판결을 하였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에게 단 일 원도 줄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혼했고 홀딱 벗겨서 맨몸으로 남편을 쫓아냈습니다. 조강지처 두고 노란하며 패가망신한다고 했던가요? 이 년여의 이혼소송 기간 동안 그 불륜녀와 남편은 알아서 헤어지더군요. 그새 눈에 콩깍지가 벗겨졌나 봅니다. 남편이 잘 될 일도 없었지요. 시험은 똑 떨어졌고 재취업을 하기에는 경력 단절의 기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집에서 놀고 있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그간에 제게 모질게 했던 짓거리는 생각도 안 하고 아이들 중 한 명이라도 자신들이 키우게 해달라고 끈질기게 요구하며 찾아왔습니다. 저는 살던 집을 팔고 이사를 가며 만약 이사한 집까지 찾아와서 미친 소리를 해댄다면 아이들에 대해서 접근 금지 신청을 해놓을 거라고 엄포를 놓았죠. 그리고 시어머니의 전화를 차단해 버렸습니다. 저는 남편의 바람으로 피해를 보는 여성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정이 다 똑같진 않겠지만 저와 비슷한 사정의 여성이라면 꼭 저와 같이 조강지처를 벌인 남편을 철저하게 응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